마태복음 5장 43절에서 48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성경에 보면은 사랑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그때 당시에 가장 많이 사용됐던 에로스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지 아니하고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에로스라고 하는 단어가 아예 하나도 등장을 안 하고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만 등장을 합니다. 왜 예수님도 그렇고 사도들도 그렇고 아가페라는 단어를 썼는지 에로스의 그 단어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수님도 그렇고 사도들도 그렇고 그 에로스하고 전혀 다른 아가페라는 용어를 사용을 했지요. 그런데 예수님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 아가페라는 그 용어가 에로스라고 하는 용어의 그 내용으로 변질이 되기 시작을 하지요. 결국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 그 사랑이 변질이 너무 많이 되어가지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의 개념, 이 개념을 우리 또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가르침은 사랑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 이제 두 가지로 분명하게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사랑이고 다른 하나는 이웃 사랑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그 가르침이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게 바로 이 산상수훈이죠. 그리고 그 한 율법사와의 대화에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 두 가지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 특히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엄위하고 거룩한지를 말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 구약의 계명 문제와 관련하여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구약의 이스라엘을 통해 받은 많은 율례와 관습, 이것들은 사실 두 개의 사랑으로 종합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 두 개로 종합이 되는데, 이 두 개의 사랑 가운데 어느 한 개를 간과하거나 어느 한 개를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되면은 깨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 당시 그리고 구약의 사람들은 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 두 가지를 놓고 봤을 때 하나님 사랑 쪽으로 많이 치우칠 수밖에 없었죠. 이웃 사랑에 대해서는 등한히 할 수밖에 없었는데, 모세의 율법이나 규례를 보면 대체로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것이냐에 초점이 다 맞춰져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남을 정죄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웃을 미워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요. 예수님은 이러한 그 사랑이 왜곡된 사랑이라는 것을 아시고, 그 당시에 율법사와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거운 짐을 지게끔 만든 장본인들이죠. 그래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신념을 정당화시켜가지고 마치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이 백성들을 가르쳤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 사랑을 높이 들어 올리는 것은 좋았으나 이에 비해서 인간 사랑은 무한히 아래로 추락하는 그러한 결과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하신 게 뭐냐면 산상수훈이에요. 근데 이 산상수훈은 인간 사랑부터 가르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인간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고 가르치고 있었냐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 모세의 율법에서는 돌판에 제일 먼저 하나님 사랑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웃 사랑이 나오지만은 예수님은 반대로 이웃 사랑을 먼저 해석을 하고 그 다음으로 하나님 사랑을 소개를 하고 있다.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나님과 인간을 거의 똑같은 위치로, 그러니까 인간을 들어서 하나님의 그 높이에 맞춰서 가르쳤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 당시에 여자들이나 어린애들은 실제로 그 시대 상황에서는 남자나 어른들에 비해서 저급하다고 여겨졌던 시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여자나 어린아이들을 성인 남자와 동등하게 대하면서 심지어 노예에 대한 생각까지도 완전히 바꿔놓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간음한 여자에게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칠 것을 말씀을 하시고, 사마리아 여인이 남편이 5명이 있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그녀에게 천국에 대해서 증거해주는 예수님의 그 모습, 그리고 어린아이를 천국의 소자로 간주하는 모습, 종을 친구로 여기시는 그러한 가르침들, 노예를 단순히 부리는 자가 아니라 인격적으로 대해야 할 책임의 대상이라는 것들을 아주 강하게 나타냈던 게 바로 예수님의 이웃사랑의 모습입니다. 유대인들, 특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랍비들, 이들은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정말 철저하게 알았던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절대적인 법으로 신뢰하고 믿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법을 가르쳤고 그들 또한 그렇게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행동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사람들 앞에 예수님이 오셔서 했던 거는 그들이 하고 있는 행위와 정반대의 가난한 자들과 병자들과 업신여김을 받는 자들과 어린아이들과 여자들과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으니까 예수님과 이들과의 충돌은 불가피하게 생길 수밖에 없었죠. 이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자기들의 모든 것들을 다 들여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복종하려고 했던 사람들이죠. 문제가 뭐냐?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랍비들은 하나님을 최고의 법으로 알고 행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으로 표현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 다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법으로, 율법으로 받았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으로 받아서 그 사랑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똑같은 사랑이 하나는 율법으로 하나는 이웃사랑으로 나타나게 된 것이지요. 그게 예수님께서는 옛날에는 그렇게 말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라고 하는 말을 자주 사용을 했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순수한 뜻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법이라고 하는 것은 옳고 그름의 척도이고 선과 악의 심판자이고 잣대이지요. 그래서 여기에는 모든 것이 옳고 그름을 위한 판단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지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옳고 그름의 판단자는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법으로 알고 그 율법을 지켰는데, 이 법이라고 하는 문제가 생각을 해보면 옳고 그름의 문제를 판단함에 있어서 그 판단하는 그 사람의 생각이나 인생관이나 역사관이나 세계관이 판단의 주체가 된다는 사실을 이들은 잊어버린 거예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그 법, 하나님을 법으로 표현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그들 자신들의 인생관과 세계관을 법이라는 명분으로 또는 이름으로 펼쳤다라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신들의 종교적인 신념이나 신앙의 법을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펼치고 그것들을 강요하고 짐을 지우는 일을 이들은 서슴없이 행했었다. 마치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법이다라고 그렇게 여기면서 하나님은 말씀을 계명으로 주셨지만 유대인들은 그 계명을 자신들의 종교적인 신념들로 반영된 해석을 가지고 법이라는 이름으로 집대성을 해서 성문화시켜가지고 사람들에게 강요를 했다. 결국은 예수님께서 이들의 행위를 볼 때 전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하고 너무나 멀리 와버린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뜻을 법이 아닌 사랑으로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그 이웃사랑이 이 유대인들하고 완전히 대립되는 것처럼 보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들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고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대상으로 전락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랑과 법, 이 둘 가운데 어느 한 개를 선택하라고 가르친 게 아니고 사랑과 법, 이 두 가지 하나로 가르쳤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 법에 주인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오전에 봤듯이 말이 사랑인 것과 같이 법이 사랑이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유대인들이 왜 예수를 참람하다고 했냐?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과 하나님과 하나라고 이야기했을 때 왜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했느냐? 그만큼 그들은 자기들의 신념을 가지고 신의 이름으로 가르치고 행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산상수훈에서는 이웃사랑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너무나 정확하게 너희들이 행할 것은 이웃사랑이다. 하나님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예수님은 가르쳐 주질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그들은 하나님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웃을 배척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이웃이 방해된다라고 생각하고 그 이웃을 버렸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거는 너무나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은 이웃 사랑한다라고 하는 게 그게 쉽지가 않지요. 우리의 인생관과 세계관 그러한 것들을 버릴 때만이 상대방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가지고 있는 선입관, 사고방식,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선지식을 가지고 늘 사람들을 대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시대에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웃 사랑을 계속해서 전하고 계신다면 우리들은 이 유대인들하고 전혀 다르게 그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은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하느니라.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지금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께서 지금 지적하신 이러한 삶의 모습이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과 동등하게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그 말씀을 늘 기억을 하면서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로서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